학교 정보공시 정시 2차 5월 공시, 공시항목 관리 메뉴에 대한 총괄 담당자 작업 방법 안내입니다. 총괄 담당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항목 관리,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관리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기준정보 조회, 분류항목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한 후 분류명별로 사용 여부에 사용으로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사 항목 조회 메뉴에서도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분류명별로 공시 항목, 공시 구분, 공시 시기, 월, 사용 여부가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준정보 관리, 학교 정보관리 메뉴에서는 학교 정보가 정확하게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정보관리 메뉴에서 보여지는 자료는 학교 알리미에서 조회되는 자료이며 설립 유형, 전화번호, 법정동 주소, 위치정보, 전화번호 행정실, 전화번호 교무실만 직접 입력 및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만 전화번호 행정실, 전화번호 교무실은 선택 입력 사항으로 입력 여부는 학교에서 결정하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비활성화로 보여지는 나머지 자료에 대해서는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 관리분께서 시스템 관리, 조직 코드 관리, 학교 정보 등록, 학교 기본정보 관리 메뉴에서 입력 및 수정을 하신 후 학교 정보관리 메뉴에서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자료가 입력됩니다. 가져오기 작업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셔야 해당 자료가 입력됩니다. 위치 정보의 위도, 경도는 학교 알리미에서 해당 학교 조회 시 필요한 부분으로 필수 입력사항입니다. 구글맵에서 학교명이나 주소를 검색하여 해당 위도, 경도 정보를 조회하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정보관리 메뉴에서 조회되는 자료가 정확한지 확인한 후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통사항 관리 메뉴는 정시 2차 5월 공시에만 적용되는 메뉴이므로 이번 정시 2차 5월 공시에는 반드시 확인 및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 교육통계가 전체 연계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기타 학교, 분교에서는 확인만 해주시면 되고 교육통계 연계되지 않는 각종 학교, 방송통신 중학교, 방송통신 고등학교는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정시 2차 공시 항목에 대해서 입력이 불가하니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통사항 관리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공통사항 관리 메뉴 작업 방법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는 학교 상황에 따라 공시자료를 등록할 수 없는 사유가 있을 때 제외 처리하는 메뉴입니다. 제외 처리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한 다음 제외할 항목을 체크하고 제외 사유를 입력합니다. 제외 사유가 입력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되고, 제외 사유는 학교 알림이에 공시되므로 공시할 수 없는 사유를 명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제외 처리된 항목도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작업을 해야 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 버튼으로 제외 처리를 꼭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지는 항목의 경우 이미 자료 취합이나 자료 등록이 된 경우이며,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지고 항목명 옆에 빨간색 작, 확으로 보여지는 경우에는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까지 완료된 경우입니다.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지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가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자료를 삭제해 주셔야 제외 처리가 가능하며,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지고 항목명 옆에 빨간색 작, 확으로 보여지는 경우에는 확인자 마감 취소 및 작성자 마감 취소가 되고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자료를 삭제해 주셔야 제외 처리가 가능합니다. 항목명 앞에 교라고 보여지는 항목은 교육통계 전체 연계 항목으로 제외 처리가 불가합니다. 다만 교육통계에서 자료가 없는 경우 자동으로 제외 처리되어서 보여집니다. 항목명 앞에 교라고 보여지지 않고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지는 항목의 경우 이미 자료 취합이나 자료 등록이 된 경우로 작성자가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자료를 삭제한 후 제외 처리가 가능합니다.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는 각 항목별로 작성자와 확인자를 지정해 주셔야 합니다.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화면에는 교사 리스트가 보여지고 오른쪽 화면에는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혹시라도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 이름이 보여지지 않는 경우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해당 교사에 대해 학교 정보공시 서브 시스템별 자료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지정 및 확인자 지정하기 전 총괄관리자 연락처를 먼저 입력합니다. 총괄관리자 연락처는 작성자 지정 및 확인자 지정 시 같이 입력됩니다. 작성자 지정 방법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상단에 선택된 사용자를 확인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작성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작성자 연락처가 입력이 완료되면 작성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면 작성자 지정이 완료됩니다. 확인자 지정 방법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상단에 선택된 사용자를 확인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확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확인자 연락처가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면 확인자 지정이 완료됩니다. 정시 2차 5월 공시 항목 중 3-가-1 학교 현황, 3-가-2 성별 학생 수, 3-가-3 학년별 학급별 학생 수 항목은 종속 항목이므로 작성자와 확인자는 동일한 분으로 한 번에 같이 지정됩니다. 6-가 직위별 교원 현황, 6-나-1 자격종별 교원 현황 항목도 종속 항목이므로 작성자와 확인자는 동일한 분으로 한 번에 같이 지정됩니다. 부득이하게 학교 사정상 작성자와 확인자를 다르게 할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작성자와 확인자는 반드시 각각 다른 분으로 지정해 주셔야 합니다. 연락처에는 휴대폰 번호가 등록되지 않으므로 학교 담당자 전화번호, 내선번호 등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공시 항목의 작성자를 일괄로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 먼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공시 항목에서 공시 항목을 일괄로 선택한 다음 선택 항목 일괄 적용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연락처 입력이 완료되면 작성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작성자 지정이 완료되면 선택된 항목에 대해 작성자 및 작성자 연락처가 일괄로 등록됩니다. 여러 공시 항목의 확인자를 일괄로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 먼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공시 항목에서 공시 항목을 일괄로 선택한 다음 선택 항목 일괄 적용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연락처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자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확인자 지정이 완료되면 선택된 항목에 대해 확인자 및 확인자 연락처가 일괄로 등록됩니다.
이전 담당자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연도 담당자가 확인됩니다. 각 차수별로 조회가 가능하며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저장하면 이전 담당자가 등록됩니다. 이상으로 학교 정보공시 정시 2차 5월 공시, 공시 항목 관리 메뉴에 대한 총괄 담당자 작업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